안녕하세요, 묵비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군체는 배검은 꼬마개미 군체입니다. 일개미의 크기가 약 일 밀리미터 내외인 초소형종으로 주로 남부지방에 서식합니다. 오늘은 이런 초소형종을 채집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꼬마개미류는 대부분의 다른 종들과 마찬가지로 돌밑이나 바위의 작은 틈에도 서식을 하지만 그 작은 크기에 걸맞게 특이한 서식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나무에 서식하는 다른 종들과 크게 다를 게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일개미의 크기가 일 밀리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생각이 조금 달라지실 겁니다. 꼬마개미들은 작은 나무 토막은 물론이고 나뭇가지에도 서식하는 게 특징입니다. 우선은 개미가 주로 서식하는 나무 토막이나 나뭇가지를 찾는 게 우선입니다. 남부지방의 산이나 공원에서 마른 나무를 꺾어보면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나무면 어마어마한 대군체가 살겠네요. 나무에 서식하는 초소형 종들은 나무의 껍질 아래부터 마른 나무의 속 깊은 곳까지 굴을 파고 서식합니다. 나무의 단면을 보게 되면 나무의 속 전체에 걸쳐서 굴을 파고 서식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초소형 종들은 여왕이 다수인 경우가 많고 산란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식 중인 나무 하나만 찾으면 커다란 군체를 손쉽게 채집할 수 있습니다. 군체를 채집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준비한 채집통에 나무를 털기만 하면 되는데 깔끔하게 채집을 하기 위한 순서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무의 단면 부분을 털어줍니다. 다음은 나무의 겉껍질을 떼어냅니다. 초소형 종들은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나무의 크기를 불문하고 공간만 있다면 나무의 어디에서나 살 수 있습니다. 일개미뿐만 아니라 여왕개미도 그렇기 때문에 나무의 껍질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앞서서 나무의 단면을 털어준 것과 마찬가지로 껍질도 털어서 붙어있는 개미들을 채집하시면 됩니다. 모든 껍질을 털어낸 후에는 나무의 속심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무의 속심을 잘 살펴보면 개미들이 드나드는 작은 구멍도 보이고 나무 속심의 표면에 서식하는 개미들도 볼 수 있습니다. 대개는 나무 속심 내부에 군체의 큰 무리가 서식하는 경우가 많지만 대형 군체 같은 경우에는 속심 내부는 물론 표면에도 이렇게 크게 무리지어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껍질에도 많이 살고 여왕도 살고 있는 모습이네요. 털어줍니다. 개미들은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주는 방식으로 채집을 해도 직접적으로 때리지 않는 이상 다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속심 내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나무의 균열이나 틀어진 부분을 잡고 힘을 조금만 주면 쉽게 나무를 부술 수 있습니다. 여왕들은 미세한 틈으로 깊숙이 도망가려는 습성이 있어서 속심의 미세한 틈도 확인을 잘해야 합니다. 혹시 잊으셨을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일개미가 일 밀리미터입니다. 나무를 조금씩 부시다 보면 틈 안이나 나무의 홈에서 큰 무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초소형종을 잡을 때 굳이 흡충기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크기가 너무 작아서 흡충이 잘 안되기도 하고 나무를 부수는 과정에서 나오는 작은 조각들이 채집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채집한 이후에 흡충기 내부 이곳저곳에 개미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솔이나 마른 풀을 이용해서 나무 표면의 개미들을 훑어주시고 또 털어줍니다. 이러면 채집이 끝났습니다. 이제 채집통을 정리합니다. 나무 조각의 개미들을 털어서 분리하고 개미들을 이사시키기 전에 최대한 사전 분리 작업을 해줍니다. 정말로 채집이 끝났습니다. 하나 유의하셔야 하는 점은 개미들이 작은 만큼 탈출 방지제도 쉽게 넘어갈 수 있고 작은 틈만 있으면 탈출이 가능하니 확실한 채집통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